그대의 말이 갤로지고요. 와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. 오늘, 오늘은 진짜 레알 진짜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진짜 짤라 짤라 오랜만인데, 아 진짜 얼마나 오랜만이냐면 키는 방법도 다 까먹을 뻔했습니다. 네. 근데 거의 안 까먹었다기. 아 근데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방송을 제가 미러티브를 하고 있었는데 미러티브에서 여기로 옮겼거든요. 옮긴 게 아니고 잠깐 구경해봤는데 와 대박. 이런 진짜 오랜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제가 진짜 와 진짜 처음에 방송 킬 때 와 레알 진짜 오랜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. 제가 진짜 너무 오랜만이에요. 미러티브를 어떤 분에 의하여 깔았는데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일단 저 스스로 어, 미러티브 재밌겠다 해서 깐 건 아니고요. 아휴, 이 디스트로이어 죽을래? 우리 팀이라 봐주는 거다. 아 뭐야. 실전에 돌입하지 자네. 실전에 돌입할 수 있겠나? 네! 네! 선생님이 제가 뭐 미러티브는 살짝 뭐 약반 느낌이 드는데, 약반 게 아니고 미러티브는 뭐라 해야 되지? 좀 재미가 정말 좀 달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정말 재미가 탈려요. 딸려요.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 재미는 그러니까 뭐라 말해야 되지? 이게 하, 확실히 이게 더 간편해요. 그 미러티브보다. 네, 확실히 더 간편하고요. 네, 더 간편한 거는 네, 미러티브에서 나머 여기서 지금 미러티브 얘기를 하면 정지당할 수가 있어가지고 나머지는 님들이 깔아서 하시고요.
여기서 딴, 딴 방, 방, 방송에 비해서 여러분들 뭐뭐뭐 방송 그, 그게 재밌어요. 남의 방송 와가지고 어, 이 방, 이, 이분 방송 재밌는데 왜 안 봐요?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. 민폐, 민폐 행위. 민폐 행위 죄송해요. 아, 어, 어, 깜짝이야! 죄송합니다. 제가 리액션 연기를 못해가지고 해봤는데 너무 극혐인 겁니다. 제 리액션이 너무나도 극혐이네. 제 주동아리에 쫓아오는 놈 뭐냐. 이제는 슬슬 사냥을 할 때가 됐는데 오각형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그러면 지금부터 사냥파리다. 사냥 파티로 갑시다. 블루들 어디 있나? 아, 아, 우리 블루 어디 있나 보네. 오, 여기 맛있는 블루들 많이 모여있네. 우리 블루들, 우리 블루들 총총집합인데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? 아까 걔 뭐야? 아까 걔 뭐냐? 야, 근데 역시, 역시는 역시, 역시는 역시네요. 방송 안 하다 보니까 인기 한 명도 안 보네. 역시는 역시다 진짜. 미러유튜브 많이 봐주시고요. 미러티브 닉네임은 가입하시니까 제발 좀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미러티브에서 이렇게 인기 없는 거 처음, 미러티브에서도 이렇게 인기 없는 건 아니거든요. 많거든요. 그나마. 그나마지만 많다고 쳐줘요 제발. 응. 아, 아, 이미 갔을 땐 다 죽었고, 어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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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주동아리 내가 저걸 먹어. 안 돼, 이번엔 내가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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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, 내가, 오케이, 오케이, 내가 먹고, 오케이, 여기 많고, 많다 못해. 너무 주, 지리고, 지리고라는 말은, 어, 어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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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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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간만에 큰 거 발생했다. 피 없을 때 한 번에 팍 가져오는 거야. 그것이 나의 전략이지. 피 없을 때 들이대, 들이대. 하하. 아, 뭐야. 아, 내가 안, 안, 안 죽였구나.
아, 너무 너무 와버렸다 우리 팀 기지. 근데 오각형이 있잖아. 응? 말이 좀 달라지지. 나나나나. 저 오버시어 되게 많이 막아야 돼. 저 이 팀이지만 저를 위협할 수 있기에. 인성. 인성 따위가 뭐 중요한데 게임인데. 인성 따위는 받아 개나 줘봐라. 어, 없냐? 여기. 오, 애들 막 죽이는 거 봐. 대박. Happy New Year 같은 소리 하네. 난 이미 Happy New Year를 이미 지냈, 지냈다고. 아, 저 죽이 까다로운 놈이네. 커세 자식. 트라이앵글로 가줄게요. 바로 팍팍 죽이는 애니까. 리로드를 이제 올려줘야지. 진이가 부스터 역할이기 때문에 크크크. 사람들은 그냥 죽여버리고 나는 신이 되고. 와, 무브먼트 속도 지리는 거 인정하십니까? 아, 쟤, 쟤 또 있어. 빡쳤나봐. 한 번 더 죽여줄게. 제발. 이 녀석. 아, 내가 쟤네들 다 죽였지 참. 또 튀어. 야고? 애들이 많거든. 너무 많아. 아! 이게 트라이앵글부터는 쉬워져서 부스터까지 되려면 네, 말하지 마요. 킹 저분은 말도 마. 아, 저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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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꼬문이, 뒷꼬문이, 뒷꼬문이 얘들아! 가, 가렴. 쟤네들이 가장 무서운 존재죠. 야, 얘야, 나랑 같이 놀지 말자. 야, 나 안 놀래, 너랑. 왜냐고? 걔가 붙었거든. 아까 나에게 귀신이 붙었다. 나 이제 빨간색이 천재야. 아, 천재야 간다. 빨간색이 지배했다. 하하하. 어, 진짜. 근데 사람들이 너무 안 온다, 애들이. 야야야, 쟤 죽여, 쟤 죽여. 어? 찐따 주제? 여기에 있으면 되죠. 가겠습니다, 형님들. 저게 진짜 아파요. 저게 세상, 세상에서는 아닌데, 그나마 너무 아프거든요. 저게.
저를 유인하면 안 돼. 유인, 아, 유인에 넘어버렸어. 저거, 저것 때문에 언제, 언젠가 죽을 것 같아. 저 너무 아파. 너무 아프거든요. 저게, 아, 남자 이, 그것이 찢어지는 그런 고통은, 죄송해요. 와, 진짜 얼마나 약하면 내, 내 이 기본 공격에도 죽냐, 어떡해. 약하면 들어온다, 씨. 뭐야, 이 녀석. 뭐야, 씨. 뭐야, 얘, 얘, 뭐야, 얘, 뭐야, 얘, 뭐야, 얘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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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십 레벨만 더 업하자. 얘였으면, 얘가 저기였으면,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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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 해서 죽였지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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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너, 야, 너 돈 있냐, 임마? 야, 너 돈 있냐고. 얘, 너 돈 있어? 야, 야, 너, 너 돈 있냐? 어, 없네. 미안. 아, 여기까지 너무 왔어. 너무 왔어. 안 돼, 안 돼. 여기까지 안 돼. 무브먼트 속도가 쟤네들보다 약해가지고, 팍! 응, 안 죽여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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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뒷구멍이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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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튀어! 이 녀석 어디서 지금 산, 행님이 튀는데 너 지금 죽고 싶니? 어, 죽고, 죽고 싶어? 아, 너 진짜 레알 죽고 싶구나. 아, 야, 쟤 죽여, 쟤 죽여라. 그래, 네가 처리해. 야, 너, 넌 내가 처리할게. 아, 자, 자, 자. 아, 행님, 행님, 행님들! 다시 간다. 아, 죄송해요. 죄송, 죄송, 죄송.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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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지 지키는, 기, 기지 지키는 이 세모 같은 놈들 때문에 내가 여러, 여유롭게 사냥을 못하겠잖아. 씨, 씨, 깜짝이야, 씨. 와, 저기 숨, 숨어 있었어? 박스님? 아, 뭔데, 진짜. 숨어 있으셨어. 대박. 야, 님, 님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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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 팡! 깔깔깔. 제가 죽일 뻔했지만, 그래도 죽였죠? 야꿀? <laughs> 저기는 북한, 저기, 여기는 남한. 깔남인데, 어, 어, 웬만하면은 남북, 남북 발언은 안 할게요. 뭐, 남한이 더, 더 좋다, 북한이 더 좋다, 똑, 이럴 때 어른들이 막, 아, 둘 다 똑같아! 이러는데, 북한과 남한은 안 똑같죠? 네.
수선이나 아, 쉣. 아, 애들 개쎄. 에, 너무 세. 얘는 약하고. 아, 맞아, 죄송, 죄송. 음. 아, 뭐야, 저거 비비탄 같이 생긴. 야, 두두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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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녀석들한테 까불면. 아, 근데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. 아, 안 돼, 안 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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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분한테 덤비면 안 돼. 아, 쟤 죽이고 싶단 말이야, 난 아까부터. 쟤를 슬슬 노려볼까 하는데, 쟤 너무 죽이고 싶은 그런 기분이 들잖아요, 님들도 가끔. 오, 킹 대박. 킹 대박. 킹님 대박. 팍! 이 녀석이 까불고 있어. 야, 뭐야. 뭐야. 뭐야, 뭐야. 뭐, 뭐, 어딨어, 어딨어. 어딨냐, 어딨냐. 야, 야, 야. 킹 행님. 같이 가시죠. 응, 내가 더 빨라, 킹아. 응, 킹, 내가 더 빨라. 아, 저, 저, 학생기인가 뭔가 때문에. What does the fox say? What does the fox say? 아, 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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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 아, 아, 진짜 뜰 뻔했다. 와, 야, 죽을 뻔했다. 와, 와, 이거, 아, 이거, 와, 진짜. 나 안 봤으면 큰일 날 뻔. 아, 진짜. 이거는 너무 죽을 뻔했기 때문에 다시는 깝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깜짝 놀랐네, 진짜. 뭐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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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, 대왕 생겼어? 대왕 생겼어? 대왕 생겼어? 나는 좀 예쁘다고 있다가 바로 팍! 칼칼칼칼칼칼! 먹튀했다, 이 녀석들아. 저 사, 사십칠 점 영, 쟤는 어디 있는 거야? 스폰에서 있는 거냐? 스폰에, 에, 무서워요! 이러고 있는 건가? 아니면 전장에 좀 돌아다니고 있나? 어, fuck me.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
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, 이쪽 좀만 더 가면 안 돼. 좀만 더 가면 안 돼. 일단 나는 간보다가 살짝 좀 간보다가 한 번에 팍 죽여야 되는데. 킬미? 응, 킬미. 저 누구, 씨. 전방에 대포처럼 발사하는 애 누구냐? 계약한데. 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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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그러니까 저, 저거, 저거 쫓아온단 말이야! 위로 갈까, 밑으로 갈까? 난 그냥 옆으로 간다. 야, 잘 죽이고 있어봐. 야, 다 죽였냐? 야, 그럼 내가 마지막으로 내가 먹을게. 수고해. 부스터! 안티영. 부스터가 마지막이죠? 팡! 팡! 이제 저도 이십오 케이가 되면요, 성체가 돼요. 성체가 되는데, 네. 무브먼트가 빨라지고요. 하, 무엇보다 이제 근심이 사라지는데요. 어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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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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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뛰어, 옛날보다 튀는 속도가 증가합니다. 그러니까 속도가 증가하는 거랑 마찬가지죠. 야, 쟤, 쟤 죽여, 쟤 죽여. 쟤 아까 태어난 나애보다 내 피가 한 개도 안 달래. 너 죽이러 갑니다. 비가 살짝씩은 다는데. 제발, 제발, 제발. 야, 난 쪼렙이다. <laughs> 난 쪼렙. 다시는 상대방 근처로 가진 않기로 나는 이렇게 심어먹었죠. 히히. 룰루랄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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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겠다. 이것도 캘래. 뺏어먹지 마.
내가 뺏어 먹으면 죽여버릴 거야. 내 거야. 순조롭게 가구만. 바로 레벨 십오를 찍어주고 T 토인으로 성장해줍니다. 그리고 맥시아시를 올려줘야겠죠. 이쯤 되면은 나는 어딜 가야 되나? 꿀단지로 가야죠. Let's get it. 꿀단지로 갑시다, 여러분들. 꿀단지가 이 밑으로 쭉 가면 있다는 그런 소문적인 그런 소문 같지도 않은 소문이 자자하던, 자자한데 한번 밑으로 가볼게요. 밑으로 가면 좋은 아이템이 있다는데 왜 좋은 총알들이 많지? 참 신기하고도 신기한 게 사람이 아무도 안 오는 게 정말 신기하거든요. 하, 엑스씨가 없습니다. 없으면 자체입니다. 자태요. 자됩니다. 정말 자대요. 저 녀석 먹었어. 니 누구야, 이씨. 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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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한번 미러티비랑 같이 연합할 수 있나? 연합해서 같이 놀 수 있나? 실험해보죠. 미, 미러티비와 같이 연동해서 열 수 있는지. 랄라시 랄라솔라시 라시솔 라시라 빠라밤 빠빠밤 Such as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시작하기 안 울려지는데? 잠깐만, 이거를 음, 끄고 이걸.